여기 좀 느낌이 다르지 언니?
다른 분위기인데?
아까 복현동이랑?
분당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까 거기는
일단 약간 좀 산속 깊은 곳? 수진, 너가 이런 섭외한 게 약간 의외인데?
들어가 보세요.
셰프님 와 계시나?
네, 손님이 계실 거예요. 와, 여기저기 다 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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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어.
나 송어 안 먹어본 것 같아. 아!
하이루. 아, 안녕하세요. 우리 분당 주민.
여자의 마음을 요리하는 섬세한 남자 스타 셰프 이찬호.
맛있는 게 약간 외국에서
해외파 셰프로 돌발적인 언어 구사가 매력적인 남자. 지난 시즌 먹방 자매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실력파 스타 셰프. 과연 분당 주민 그가 강추하는 맛집은?
내가 분당을 잘 맛집을 속속들이 잘 모르는데 셰프님은 우리 같은 주민의 맛이라면 믿을만 하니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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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니까. 난 송어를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아요. 너 뭐뭐 시켰어요?
다들 그래, 다들 그래. 송어회.
와, 연어 같다, 진짜.
딱 보기에는 연어보다 색이 조금 더 진해.
연어라니까, 이거. 물에, 물에, 물에.
물에. 아, 물에.
내가 잡으줄게. 직원 회식 여기서 맨날 해요.
아, 진짜?
아, 많이 드셔보셨구나.
옆집에요.
그러니까.
바로 여기?
네.
20초, 20초. 20초, 20초.
네.
재볼까?
송어는 흐르는 물 아니면 죽어요.
응. 아, 막 7세 살잖아.
진짜 깨끗해요. 일곱수, 일곱수. 그리고 차야 돼, 물이.
그렇다니까. 아, 예민한
아,
네, 그렇죠.
아이네, 예민한 아이.
예민,
우와! 송어 잡고 있어요, 밖에서.
왜 또? 아, 진짜?
맞아.
강원도 옥계에서 직송되는 양질의 3년산 송어를 주문 즉시 잡아 조리. 탱글탱글 탄력 넘치는 송어의 신선한 맛을 살리는 게 이곳만의 스페셜 포인트.
먹어봐요, 이거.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가시가 없거든요.
아.
간장에는 여기 찍어 먹어야 돼.
우와, 이거 봐. 탱글탱글.
응, 정말 탄력 있다. 딱 보기엔 연어다.
진짜 맛있다니까.
자, 들어간다. 처음 먹어봅니다.
나 또 리액션 때문에 긴장되네.
음?
어?
우와!
때려.
우와!
<laughs> 아, 나 맨날 본다니까. 금요일 12시에?
맛있어? 아!
우와!
<laughs> 더 때려?
<laughs>
어? 신기방기. 씹을 때는 우럭 같은 느낌이야.
그래. 되게 흐물흐물할 것 같고 살살 녹을 것 같은데 의외로 식감이 쫄깃쫄깃하면서 탱글탱글하면서 씹는 맛이 있네.
맞아.
탄력 있어.
민물은 잘못 먹으면 약간 좀 비린내가 날 수도 있거든.
흙내, 흙내. 맞아.
근데 그런 게 안 나.
우와.
전혀 안 나죠.
아예 안 나요.
나 원래 민물 생선 못 먹어요, 알아요? 나 먹으면 토해, 진짜.
나도 그거 좋아하진 않아.
나 진짜 민감해. 근데 민물 생선 중에 하나 먹는 게 송어예요.
맛있다.
깔끔한데?
진짜.
기대 안 했거든요.
완전.
구린데는 추천 안 해요.
구린데.
<laughs> 이거 일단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초장을 이만큼.
아, 위에 뿌려요? 오.
그 다음에 들기름.
오. 콩가루. 오.
이거를 이렇게 해야 돼.
어! 이렇게 많이?
그렇지.
콩가루랑 회랑 먹어요?
내가 보여줄까 하나?
응.
이렇게 집어요. 이렇게 싸.
아, 이렇게?
응. 어때? 때려, 또 때려. <laughs> 내한테 불금은 없어. 왜냐면 맨날 테러 보니까.
회를. 이야.
테러니까 본방사수. 아.
진짜 맛있다. 초고추장 맛이 나면서 끝맛은 약간 콩가루가 이렇게 감싸주니까 약간 인절미 같은 느낌이 나오면서 궁합이 잘 맞는다, 콩가루랑. 맛있지?
달인들이야. 이러고 제 표현을 이렇게 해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간장이 나은 것 같아. 생선살이 너무 쫄깃쫄깃하다 보니까 간장이랑 <laughs> 먹어도 너무 매력적이에요.
나는 콩가루를 더 좋아하니까 콩가루를 많이 뿌려. 물회도 먹어보고 싶은데?
비벼. 내가 비벼볼까?
비벼요. 나보다 동생이야. 동생이에요.
누나, 누나.
안 믿겨지지만. <laughs> 이렇게 둘이 나이를 안 먹어.
칠.
어디 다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아니 진짜 믿기지 않아.
아니, 이거 녹는 거 아니에요?
그 송어가 이렇게 얇게 슬라이스 돼 있어가지고 막 부담스럽지가 않아. 아, 맛있다.
그거 알아요? 회 지금 먹어요?
네.
회. 그 바다 물에 있는 생선이 자동차로 치면 큰 차야. 세단이야, 그거는. 근데 송어는 완전 스포츠카야. 그 작은 차 있잖아. 그런 이 뭔가
아.
좋다.
강력하고 이 폭발적인 그런 거 있잖아.
이야.
와, 이것도 맛있다.
잘했어?
지금까지 먹었던 물회랑은 달라. 왜냐면은 그건 약간 짭조름하고 맛이 강했는데,
내 말이. 진짜 이때까지 먹은 물회 중에 제일 안 짜고 제일 자극이 덜하고 깨끗한데 있어야 될 간은 다 있어. 맛이 부족하지가 않아.
신선한 송어를 끓는 물에 팔팔 끓여 진하게 우려낸 육수에 개운한 맛이 일품인 이곳만의 특제 고추장 소스를 더한 것이 물회 소스의 비법.
솔직히 평소에 송어를 즐겨 먹지 않으니까 아, 그냥 송어.
그거 맛있다니까 진짜.
그런데 너무 맛있네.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음. 음.
왜냐면 우리 남자 여자 직원 다 있잖아요.
넣어주세요.
그 여자 직원들의 베스트 메뉴는 칼국수예요.
음.
맞아. 여자들은 면을 너무 좋아해.
맞아.
여자들은 그런 게 있더라고.
칼국수인데 언니 우동 같아 살짝.
진짜. 아, 근데 셰프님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계절 음식이요. 계절 음식이요.
맛있어 근데.
계절 음식?
<laughs> 아니, 들으면서 먹다 보니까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 순간.
듣고 싶지 않아. <laughs> 아, 진짜? 아, 그래요?
이런 신세계가 있는지 난 처음 알았어.
솔직히
송어에 대한 신세계야.
진짜 괜찮죠, 송어.
메뉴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둘 다 지금 완전 신세계.
그러니까 깜놀. 지금 대결 구도인데
내가 얘기했잖아.
동화됐어. 일단 그러면 여기에 뭐 테라코 후보는
나는 그냥 회.
네.
회는 간장에도 찍어 먹을 수 있고 여기도 같이 먹을 수 있고.
여기 싸고 리필도 한번 돼.
오,
오! 회가?
여기 미쳤어. 나는 여기 오면은 배가 불러서 간다니까.
네.
횟집에 어떻게 이렇게 팔아요.
아니 맛도 있고 가격도 착하고 거기다가 리필까지.
진짜 대박.
송어회로 가자.
민물의 참된 쫄깃함이 일품, 스타셰프도 반한 송어회가 세 번째 테로콕 후보.
송어는 분당이네요.
살기 좀 분다.